살면서 이런 느낌 처음이에요.
어떤 느낌인데?
따뜻하고 포근하고 자유롭고 그리고 귀여워요.
그래, 그러네.
설아 의상 보니까 벨라 선생님 스타일도 그렇게 변한 것 같더라고요.
그래, 뭐랄까, 다른 사람 눈치 안 보고, 그래, 이게 나야. 뭐 그렇게 외치는 그런 느낌?
저도 그렇게 할 수 있을까요?
당연하지. 할 수 있어.
아까 마을 사람들 잠시 봤는데 너무 부러워요. 이 마을, 그리고 이 집.
근데 참 아이러니하지 않니? 벨라가 여기 오게 된 게 너 때문이라는 게. 죄책감 덜어주려고 해주는 말이야.
저도 여기 데려와줘서 고마워요.
같이 와줘서 고맙다.
잘 어울리네.
고마워요.
왜 안 자고?
유진 씨가 이러고 있는데 내가 잠이 와요?
고마워. 장마담도 그렇고 이렇게 함께 있게 해줘서.
고맙긴. 유진 씨한테는 엄마 같은 분인데.
맞아. 엄마보다 장마담이랑 더 오래 살았어.
많이 힘들죠?
나보다 문 셰프가 더 힘들지. 난 20년도 더 지난 일이지만 문 셰프는 아니잖아.
믿어지지가 않아요. 모든 게 다. 받아들여지지도 않고.
별일 없겠지.